여기는 일주문이 아주 멋진 제주 남국사입니다. 남국사는 휴양림 같은 분위기와 여름철 수국의 명소로 입소문이 나면서 최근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고찰입니다. 남국사는 조선시대에 창건된 이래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정신적 안식처가 되어왔습니다. 제주 시내에 위치하고 있고 공항과도 가까운 좋은 접근성 때문에 제주 여행을 시작하거나 마무리할 때 방문하시면 더욱 편하고 좋습니다. 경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수령이 수백 년 된 삼나무 숲길입니다. 법당 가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수국과 삼나무 숲이 만들어내는 조화가 마치 비밀의 숲에 온 것 같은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제주도의 수국으로 유명한 곳은 많지만 여기처럼 삼나무 숲과 수국이 어우러져 있는 곳은 흔하지 않기 때문에 매년 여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은 바로 이 지점이 수국사진 스포츠로 소문난 곳입니다. 또한 삼나무와 수국 사이로 보이는 향긋한 녹차밭도 남국사가 가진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푸른 하늘, 흰 구름, 삼나무, 녹차밭 등 보이는 모든 것이 남국사에서는 풍경이 되고 그림이 됩니다. 삼나무 숲길이나 산책로에 활짝 피어있는 수국도 이 아름다운 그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연입니다. 수국은 라틴어로 물그릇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장마의 시작을 알리는 꽃이라고 합니다. 수국 이름에서 숫자가 물숫자일 정도로 수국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국의 꽃잎으로 알고 있는 부분은 사실 수국의 꽃받침이며 꽃은 꽃받침 위에 작은 구슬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국은 꽃 모양이 별처럼 보여서 친근하고 꽃이 풍성하면서도 우아해서 인기가 아주 좋은 꽃 중 하나입니다. 절 안쪽으로 조금 더 걸어가면 산책로와 정원이 아름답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스님들의 거처인 요사채입니다. 요사채가 일반적인 절과는 달리 이 층 한옥으로 만든 가정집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제주 화산석으로 쌓은 삼 층 석탑입니다. 석탑의 끝을 푸른 하늘에 두고 하늘과 뒤에 있는 소나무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보니 삼 층 석탑을 소나무 분재처럼 만들어 마치 소나무가 솟아나온 것처럼 보여서 더욱 소나무가 기품이 있어 보입니다. 석탑 옆에 있는 작은 연못에서는 앞을 다투며 울어대는 두꺼비들의 정겨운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경내를 둘러보던 중 처음 시작은 늘 설레고 힘듭니다라는 글이 눈에 띄었습니다. 마당 한편에 옹기종기 놓여있는 장독대는 마치 고향 집에 온 듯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유자로 짐작되는 과일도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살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너를 만난 거였어. 선문답 같은 글들이 더 많이 보이면서 점점 이 글들의 정체가 궁금해졌습니다. 장독대 뒤로 나 있는 숲길을 걷다 보면 작은 연못과 정자를 만나게 됩니다. 정자에는 무량수각이라고 쓰여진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아미타불과 모든 중생들의 생명이 무한한 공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남국사의 매력에 취해 있다 보니 제가 절에 와 있다는 사실도 잠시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숲속에 있는 이것은 사찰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처리하는 소각장인 것 같았습니다. 양쪽에서 입구를 지키고 있는 석상이 범상치 않아 보입니다. 남국사는 제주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휴식과 명상의 공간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니 지나오면서 보았던 돌에 새겨져 있던 글들은 모두 부처님 말씀을 새긴 법문이었습니다. 법문을 읽으면서 걷다 보니 남국사가 마치 법문이 들어있는 보물상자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씩 법문을 천천히 읽으면서 도량을 산책하다 보니 어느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저도 모르게 미소를 머금고 있었습니다. 너였어? 늘 나를 위해 기도해주던 사람이, 나를 위해 염려해주던 사람이. 숲속에도 산책길이 이어져 있어서 호젓하게 사색하며 걷기에도 좋았습니다. 숲속 산책길에는 대나무 숲도 가꾸어져 있고 이 대나무 숲을 지나 산책로 끝에는 산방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남국사의 큰 법당, 대웅전입니다. 남국사의 대웅전은 웅장한 분위기의 다른 절과는 달리 일반 가정집처럼 아담하고 소박해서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큰 법당에서 바라본 앞마당의 모습입니다. 앞마당이 군더더기 없이 정갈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바위에 옴마니 반메훔이라는 글자가 쓰여진 소원지입니다. 옴마니 반메훔은 모든 죄악이 소멸되고 모든 공덕이 생겨나길 바라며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주문이라고 합니다.
나오는 길, 들어갈 때는 눈여겨보지 않았던 좋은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홀로 행하고 게으르지 말며 비난과 칭찬에도 흔들리지 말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과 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글은 불교 초기의 대표적 경전인 수타니파타의 명구절로서 인간의 모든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기 위해 뿔이 하나뿐인 코뿔소처럼 우직하고 묵묵히 정진하라는 뜻이라 합니다. 단지 수국을 구경하러 왔을 뿐인데 도량을 가득 채우고 있는 법문을 보며 호기심이 생겼고 그 호기심은 이내 수행자의 마음처럼 경건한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사색을 하게 되었고 사색을 하다 보니 결국 입가의 미소까지 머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일체유심조를 실감하며 잠시 놓치고 있었던 삶의 지혜를 다시금 일깨워준 남국사를 떠납니다. 저에게 남국사는 풍성한 수국을 닮은 마음의 보물창고였습니다.
모든 애욕과 탐심을 버려라. 정신에도 물질에도.